이야, 역시 3kg, 3kg, 3kg!
소사님
<laughs> 오, 왔어, 왔어.
물결 시원
예, 왔어. <laughs> 오, 와서 좀 문어는 좀 하네.
고기 소사님 심쿵심쿵
왔다, 왔어, 왔어, 왔어. 이야, 진짜 왔다. 와, 진짜 힘들다, 힘들어.
콩바들이 TV
와,
소사님 저도 남도님 보고 싶네.
뭐야, 꾹꾹 안 차는데? 아, 꾹꾹 안 차. 사이즈 엄청 큰데 나오면 진짜 문어면 엄청 크다.
남도낚시꾼님 정효형 볼까요? 싱글레킹 정효님 대리님 하이하이.
오, 점점 무거워진다.
남도낚시꾼님 콩바들이
와! 와! 또 채, 또 채, 또 채.
야야야야야야야. 우와.
매일 그대와
우와! 우와! 우와!
야, 뭘
우와! 우와!
콘쟁이네요.
야, 역시 3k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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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kg.
소사님
<laughs>
실화냐?
자, 사진 찍어주라, 찍어주라,
콩바들이 TV
사진?
찍어줘,
사진 찍어줘?
남도낚시꾼님이야 문제 좋네요.
찍어줘.
매일 그대와님 이거 하려고 그랬구나.
우와.
소사님 뱀슴 뱀슴 뱀슴.
아, 씨.
소사님 나이다 나이다 나이다. 썽이 언니님 대박이네.
와, 대박.
썽이 언니님 한박.
한 번 더, 한 번 더. 야.
잠깐만, 우와, 씨.
콩바들이 TV 썽이 가락이님 어서오세요.
야.
바로 재볼게요. 오케이. 몇이냐, 이거? 보이냐?
2kg 700.
2kg 700이냐? 3kg! 나 머리팍 봐봐. 아니, 지금 잠깐만 갖고 있어봐.
와.
카메라 렌즈를 껴서 그러지. 내가 딱 대줄게, 옆에다가.
대박.
내 머리팍.
대박.
내 머리. 손 봐라.
우와.
진짜로 렌즈 빼갖고 보여줄까?
매일 그대와님 2.4.
이거 무조건 이거 넘다.
2kg 넘지? 니가 꽂아봐라, 거기다.
남도낚시꾼님이야. 들이 TV
2kg 700. 아니야?
남도낚시꾼님과 소사님 5km에 좀 있거서.
잘 안 보여.
소사님과 남도낚시꾼님 정확하네.
화이팅!
소사님
한 마리 다 끝났어. 와, 사이즈 봐봐. 이게 바로 직박구리. 예. 그렇지. 난 이걸 원했지. 짤짤한 거 안 잡지. 예, 역시 남해복쟁이 클래스. <laughs> 아니, 이거 렌즈를 잡아봐.
끈데요 정확히가 없었나요?
렌즈를 여기 꽂아놔가지고 작게 작게 보이지.
콩바들이 대가리 물 있어 그렇다.
물 다 뺐거든.
소사님 우
바보야. 바보야. 징하게 또 하나씩 하면 돼. 물 다 뺐거든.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아니, 짤짤한 거 열대 마리 잡을 바에는 저런 거 한 마리 잡는 게 최고지.
남도낚시꾼님 낚시대 좋아 보이.
안 그래? 맞잖아. 인정? <laughs> 이제 좀 큰 소리 좀 치겠구만. <laughs> 몬스터 오타코 190대 뽕돌 16호.
아니 바람이 SO417
야, 또 왔다, 또 왔다, 또 왔다, 또 왔다.
수산 호시 수산
갔어. <laughs> 아, 그래도 2kg 넘는 거 잡으니까 기분 좋네요. 와, 딴 느낌 쫄깃했다 진짜. <laughs> 이런 거 잡아야지. 아사 거를 비교해줄까? 아사 잡아놓은 거. 아사 그거 잡았다고 큰소리 빵빵 치면서 하죠. 한 50분의 1은 되겠다.
수저들이 신유의 큰 거 나왔.
50분의 1. 너 거 100g 되냐? 어, 100g 돼? <laughs> 100g도 안 되는 거 같다가 까보고 있어. <laughs> 이런 거 삶아 먹으면 백숙에다가 팍 구워갖고 먹어야 돼. 한 마리만 더. 이런 거 북박이 이런 거 한 마리씩 잡으면 진짜 기똥 차불지. 힘들게 잡았네, 힘들게 진짜.